제품을 사용한 지는 한 3주 정도 되었어요. 출산한 지는 6개월 정도 되었고요. 다른 제품하고 비교하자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기 방에 이렇게 놔두고 따로 관리를 하지 않아도 여기에 놔두고 그 다음에 아기 재울 때 그럴 때 같이 누워가지고 지압을 같이 해주니까 훨씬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장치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아기 방에 놓아두고 눕기 전에 이렇게 얹어두고 아니면 뒤로 돌아가지고 발바닥을 위로 향하게 해가지고 종아리를 눌러주더라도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들처럼 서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